기적은 당신의 사랑에서 비롯된다. 흔쾌히 마음을 열고 자신과 타인을 사랑한다면 삶에는 언제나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기적은 마음이 사랑으로 열려있는 만큼 일어나는 법이다. 안녕하세요. 사색의 정원입니다. 흔히 돈그릇은 그 사람의 마음그릇과 같다고 말을 합니다. 또 앞서 나온 것처럼 기적은 마음이 사랑으로 열린 만큼 일어난다고 합니다. 막힌 마음은 몸의 에너지를 막히게 하여 돈이 원활히 흐르지 못하게 합니다. 저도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타인을 위한 사랑과 부를 끌어당기기 위한 행동이나 실행이 가장 어려웠는데요. 오늘은 이런 부분에 도움이 많이 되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돈을 끌어오는 마음의 법칙. 사나야 로만, 듀앤 페커, 물병자리에서 출판했습니다. 돈은 돌아야 한다. 풍요를 창조하는 데 익숙해지면 돈이 밀물과 썰물처럼 들어왔다가 나가는데 민감해질 것이다. 즉, 금전의 유출입 시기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당신이 살고 있는 우주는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고 그 에너지는 일정한 주기로 작동한다. 본디 자력이란 뜻대로 길러질 때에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 평소보다 돈이 더 많이 들어오는 달이 있는가 하면 공과금 용지가 더 많이 날아들 때도 있고 사업이 잘 되는 한 주가 있으면 손님이 없어 파리만 날리는 한 주도 있게 마련이다. 인생의 모든 대상에는 자연적인 주기가 있듯 돈에도 자연적인 리듬이 있다. 비즈니스에도 기복이 있고 인생에도 주기가 있다. 나가는 돈보다 들어오는 돈이 많을 때가 있으면 반대인 경우도 분명 존재할 것이다. 인생의 자연적인 리듬을 따라 돈이 들어오고 나갈 때 그에 따라 감정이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풍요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자연주기를 선용하라. 돈이 삶에 흐를 때 나는 번영한다. 이미 겪었을지 모르겠지만 돈이 이동하는 유형은 크게 넷으로 나뉜다. 첫째, 지출과 수입이 같은 평정형이고, 둘째, 지출보다 수입이 더 많은 밀물형. 셋째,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은 썰물형과 끝으로 수입과 지출이 없는 정체형을 꼽을 수 있다.
금전이란 인간과 세상의 에너지 교류를 상징한다. 이를테면 돈은 당신에게서 나가는 에너지와 외부에서 유입되는 에너지를 상징한다. 수입과 지출이 같거나 금전이 정체되어 있다면 에너지가 막힌 곳을 찾아보라. 의당 돈과 에너지가 모두 원활하게 흐르기를 바랄 것이다. 에너지가 막힌 곳을 터주면 더 많은 돈을 창조할 수 있다. 에너지가 막혀 돈의 흐름이 차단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신체나 정서 혹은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 평정이나 정체 상태라면 잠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이상적인 자아에게 에너지가 좀 더 원활히 흘러야 할 곳을 귀뜸해달라고 당부하라. 몸에서 에너지의 흐름이 신통치 않을 때도 있다. 건강하지 못하다거나 마음만큼 열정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면 내면의 소욕과 교감하여 에너지를 늘리는 일부터 시작하라. 육신은 원하는 바를 항상 자신에게 알린다. 몸이 속삭이는 음성이 들리는가? 조금만 더 쉬고 싶다거나 자연과 함께 있고 싶어 할 수도 있다. 운동을 하고 싶다거나 식습관을 바꿔야 할지도 모른다. 내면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에 순응한다면 더 많은 에너지와 건강을 얻을 것이다. 몸에 좀 더 많은 에너지가 원활히 흐르면 돈도 덩달아 유입될 것이다. 잠시 자신의 몸을 살펴보라. 어딘가 꽉 막혀있는 듯한 곳이 있는가? 내면은 뭔가를 줄기차게 요구하는데 스스로 묵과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 막힌 곳을 트기 위해 오늘이나 내일 시작할 수 있는 소소한 일은 무엇인가? 감정이 막혀있다는 기분이 들 때도 있다. 누군가에게 화가 났다거나 감정이 억압되어 있는 경우 그런 감정은 솔직히 털어놓음으로써 응어리를 기탄 없이 풀면 될 것이다. 재차 말하지만 내면의 소욕에 귀를 기울이라. 자신의 감정을 경청하고 존중하며 그에 순응하라. 대인관계를 되짚어보라. 불공정한 왕래가 있었는가? 에너지를 후히 퍼주었는데 쥐꼬리만큼만 돌아온 적이 있었는가? 베풀기보다는 받으려고만 하지 않았는가? 이웃의 사랑을 보내고 있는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가? 가슴은 열려 있는가? 막힌 곳을 발견하면 여기에 좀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색해보라. 그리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 친구에게 꼭 필요한 말을 건네는 것처럼 간단한 일도 괜찮다. 인생의 한 영역이 만족스럽지 않으면 다른 영역도 그렇게 될 수 있다. 자신의 에너지를 훤히 꿰뚫고 있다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삶의 영역을 수월하게 치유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이 누리고자 하는 풍요와 활력 및 성장을 체험하려면 삶의 모든 영역이 원활하게 돌아가야 한다. 기쁨과 활력과 에너지를 불러일으킬 만한 일을 찾아 그에 매진하라. 마음에 맞는 일을 하다 보면 에너지가 움직이고 돈의 흐름도 창조될 것이다. 우선 삶에 돈이 흐르고 있다는 것과 지출보다는 수입이 더 많은 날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인정하라. 그러면 돈의 흐름은 날로 증가할 것이다. 기대 이상의 돈이 차곡차곡 쌓이는 단계에 이르면 자신을 치하하라. 풍요를 창조하는 요령을 몸소 터득했으니 말이다. 잠시 여유를 갖고 당신의 공로를 감사하고 인정하라. 이쯤 되면 몇 가지 과제를 해결해야 한다. 그중 하나는 지출이 수입보다 많을 때 씀씀이를 줄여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야만 비용이 더 많아지는 때를 감당할 수 있다. 창조의 기술을 완전히 습득하여 원하는 대상을 무엇이든 창조해내기 전까지는 수입의 일부를 저축해 두어야 할 것이다. 연봉이 낮은 한 남성은 재정적인 성공을 꿈꾸기 시작했다. 그 후 삼 년이 채 되기 전에 신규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고안한 그는 주당 삼 일만 일하고 거액의 연봉을 챙겼다. 그러나 큰돈의 이성을 잃은 나머지 집과 자동차를 바꾸는가 하면 사재기를 하듯 명품을 닥치는 대로 구입했다고 한다. 결국 매달 지출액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연봉을 더 늘려야 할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다. 그는 수입은 늘었지만 마음만은 가난했고 자금 때문에 늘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야 했다. 이듬해 실적이 감소하자 그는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어야 했다.
지출보다 수입이 더 많을 때와 기대와는 달리 일이 술술 풀리고 예기치 않은 돈이 굴러 들어올 때가 손을 더 넓게 벌려야 할 시기이다. 이때 너무 많아도 탈이라니까 이대로라면 사업을 감당할 수 없을 거야. 책임도 일도 부담이 될 테니까 말이야. 라며 하소연하는 것은 생각보다 강한 힘으로 돈의 흐름에 제동을 거는 셈이다. 그러면 막대한 비용을 처리해야 할 시기에 자금난을 겪게 될지도 모른다. 비즈니스나 업무, 기회 혹은 돈이 홍수를 이룰 듯 싶더라도 이를 막아서는 안 된다. 오히려 더욱 넘칠 수 있는 방편을 찾으라. 무한한 사고력에 집중하고 상상력을 크게 넓히라. 호황을 누릴 때 더 큰 목표를 수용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라. 수익이 증가할수록 이를 감당할 조직과 대상과 절차는 스스로 개발하게 될 것이다. 인력을 고용하거나 업무 방식을 바꾸거나 혹은 인맥을 넓히는 것도 방편이 될 것이다. 일이 잘 풀릴 때 감당하게 되는 과제 중 하나는 기회와 풍요를 살려내는 것이다. 그럴 때 당신은 발전하고 인맥을 넓히며 사업을 확장하며 더 큰 책임과 풍요와 권한을 수용하기 위해 노력하게 될 것이다. 나갈 돈이 많다고 해서 당황할 필요는 없다. 자신감을 잃는다거나 어떻게든 실패할 게 뻔하다는 좌절감도 금물이다. 이 같은 썰물 때는 미래의 번영을 믿는 것이 바람직한 처사다. 세상 일에는 모두 주기가 있고 모든 일은 일시적인 것이다. 썰물이 있으면 밀물이 있게 마련이다. 단기든 장기든 수입이 줄고 있다면 언젠가는 늘어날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고 해도 받고 있는 선물을 두고 감사하면 밀물은 더욱 신속히 찾아올 것이다. 납부해야 할 공과금 고지서보다는 지금 누리고 있는 풍요에 주안점을 두라. 당신이 발전시키고 있는 인내와 신뢰, 그리고 사랑의 영적 자질을 되짚어보라. 몰입하고 있는 대상은 창조되며 불황 뒤에는 호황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재정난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과거를 떠올려보라. 과거를 되새겨보면 썰물이 찾아온 후 자신이 얼마나 발전했는가를 깨달을 수 있을 것이다.
빚이란 나의 경제력을 우리가 믿는다는 표증이다. 대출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우선 내면의 안내를 만나 그것이 적절한 방책인지를 물으라. 장대한 도약에 충당할 빚을 낸다면 부채보다 더 큰 돈이 유입될 경우가 크다. 그런데 매월 생활비를 위해 융자를 받는다는 것은 경제적인 형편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방증이다. 임대료를 충당하기 위해 돈을 빌릴 수 있지만 달이 바뀌면 또 내야 하는 것이 임대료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돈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대출 외의 대안을 모색해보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유를 막론하고 돈을 빌렸다면 부채가 있다는 사실 때문에 풍요를 누리고 있다는 기분이 망가져서는 안 된다. 행여 빚을 감당하지 못할 성 싶거나 상환할 수 있는 한계를 초과했다고 생각한다면 부채를 쉽게 갚을 수 있다고 자신했을 때를 기억하라. 돈을 벌 수 있으리라는 믿음 때문에 빚을 얻었을 것이다. 그 신념을 곱씹으라. 대출을 걱정하지 말고 매달 얼마라도 즐겁게 갚아나가라. 빚이 차차 줄면서 결국 전액을 상환하게 될 자신을 상상하라. 빚을 걱정한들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빚이 없는 편이 더 낫겠지만 걱정 대신 창조적인 아이디어에 정신을 몰입하지 않는다면 빚에서 해방될 수 없을 것이다. 지금 안고 있는 부채를 전액 상환하고 싶다면 우선 갚아야 할 액수를 계산해보라. 빚을 두고 마음이 불안해진다면 자신을 용서하고 대출을 받았다는 것은 돈을 벌 능력이 있다는 증거라는 사실을 깨달으라. 빚이 변제된 미래를 지금 마음속에 그려보라. 잔금 영, 전액 상환되었음 이라고 쓰인 고지서를 상상하라. 마지막 할부금을 갚는 자신을 그리라. 최대한 실감나게 상상하라. 그때의 기분을 만끽하라. 나의 우주에서는 모두가 온전하다. 당장은 형편이 어렵더라도 그렇지 않은 것처럼 처신하라. 풍성한 기분을 온몸으로 느끼라. 무의식은 실상과 상상의 차이를 구별하지 못하므로 무의식은 상상을 흔쾌히 창조할 것이다.
사장의 자력 키우기 지침대로 원하는 대상을 끌어당기라. 풍요의 비전을 창조하라. 그러면 세상은 조만간 이를 돌려줄 것이다. 조용히 앉아 풍요를 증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현명한 자아에게 물으라. 아무런 답변이 없다면 풍요는 이미 당신에게 접근하고 있다고 여기고 이를 보내준 우주와 이상적인 자아에게 감사하라. 원하는 목표가 실로 다가온다는 기분을 누리며 평소대로 행동하라. 걱정하든 걱정하지 않든 그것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 걱정과 의심은 풍요를 끌어당기는 자력을 약화시킨다. 그럴 때는 다른 일에 몰입하라. 하루에 한 가지만 하면 된다. 돈을 창조하기 위해 오늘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살펴보라. 그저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라. 믿음이란 가슴을 열고 자신은 물론 우주의 풍요를 신뢰하는 것이다. 우주는 친절하고 사랑스러울 뿐 아니라 당신의 이상적인 선을 돕고 있다. 믿음이란 자신이 창조 과정의 일부라는 점을 깨닫고 원하는 대상을 끌어당길 수 있는 능력을 믿는 것이다. 돈을 두고 걱정이 앞선다면 풍요를 키워나가는 쪽으로 노력하는 편이 나을 것이다. 오늘 쓸 돈이 얼마지? 라고 묻기보다는 오늘 창조할 수 있는 돈은 얼마나 될까? 라고 물으라. 돈을 창조한다와 돈이 필요하다는 각각 우주로 보내는 에너지가 크게 다르다. 전자는 돈을 끌어당기지만 돈이 필요하다는 생각은 그러지 않기 때문이다. 집은 갖고 싶은데 돈이 부족하다고 치자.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돈이 있는 것처럼 처신해보라. 우선 이상적인 주택이나 아파트를 상상하라. 자금이 넉넉하다는 기분으로 매물을 둘러보라. 그러다 마음에 드는 집이 있으면 이를 재차 그려본다. 지금은 돈이 없겠지만 주택을 구입하겠다는 의도가 상황을 변화시킬 것이다. 의도가 우주에 확산되면 꿈을 이루는 데 보탬이 될 만한 사람과 환경이 끌려오게 된다. 즉 의도가 분명치 않고 그에 걸맞은 행동이 없었더라면 잡을 수 없는 기회를 유도할 수 있다.
한 여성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아파트를 찾고 있었다. 그런데 조촐한 원룸도 자신의 주머니 사정으로는 찾을 수 없다고 들었다. 그녀는 침실 하나에 중심가 사무실로 걸어서 통근할 수 있고 고양이를 기를 수 있는 집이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그런 곳이 어디 있느냐는 친구의 말은 듣지 않았다. 앞으로 이 주의 시간이 남은지라 그녀는 원하는 집을 또렷하게 그려보았다. 목표를 쉽게 달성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아파트를 떠올리고는 이를 끌어당기기 시작한 것이다. 어느 날 왠지 산책하고 싶어진 그녀는 밖으로 나왔다가 조그만 건물 계단에 앉은 여성을 만나게 되었다. 딱히 까닭은 모르겠지만 조심스레 다가가 아파트를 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털어놓고 싶었는데 공교롭게도 그녀는 건물 주인이었고 자신이 원하는 조건을 다 갖춘 아파트를 갖고 있었다. 하지만 세를 놓을 생각은 별로 없었다. 전에 세든 사람들 때문에 곤란한 일을 많이 겪은 탓에 적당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으면 세입자를 받을 생각이 없었다. 그리하여 집은 이 년이나 제 주인을 못 찾았다는 것이다. 두 사람은 금세 마음이 통했다. 주인은 집세를 묻지도 않고 그녀에게 집을 임대키로 했다. 집에 고양이를 기를 수 있었고 집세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액수였으며 사무실도 도보 왕래가 가능한 거리에 있었다. 믿음은 정신세계와 물질세계를 연결하는 고리이다. 신뢰는 발상과 구현 사이에 경과하는 시간 동안 연속성을 제공한다. 꿈은 정신세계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라. 단지 물질세계에 출현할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이상적인 자아가 적절한 대상을 적시에 가져다 준다는 것을 신뢰하라.